오늘 차박 백 일 차여서 족발 사러 왔습니다. 만 원인데 양이 정말 많습니다. 현금 이체하면 서비스 주세요. 차박 처음 시작할 때 우선 백 일을 해보겠다고 했는데 벌써 백 일이 됐네요. 단군 신화에 곰이 백 일 동안 마늘을 먹고 여자가 되잖아요. 내일 아침에 저 여자로 바뀌는 거 아닐까요? <laughs> 잔치엔 막걸리가 빠질 수 없죠. 제가 물회 좋아해서 하나 포장해 가려고요. 같이 축하할 사람을 초대했어요. 첫 정모에서 만난 봄동이를 초대했습니다. 네. 왜?
아니, 오늘은 몰골이 좀 아닌데.
짬뽕도 하나 포장해 가려고요. 금요일이라 약속 있을 줄 알고.
있어도 취소하고 와야죠.
<laughs> 멋있다.
뒤죽박죽 얽혀있는 선 뒤로 보이는 하늘이 되게 예쁘네요.
방에 봄동이는 처음 초대합니다.
옥탑방 view가 정말 환상적이네요. 죽이네요.
먹어보자고. 이게 칠천 원치 짬뽕 포장한 거예요. 말이 돼요? <laughs>
먹어. 아, 뜨거운데.
족발도 먹어볼게요. 음.
음, 쫄깃쫄깃해요.
맛.
음, 새콤달콤 정말 맛있어.
안주 궁합 어때?
최고인데요?
이제 어두워져서 조명까지 켰더니 더 운치 있는데요. 새벽 한 시간 넘었는데 지금 막 갔어요. 이십 대처럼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니까 젊어지고 좋은데요. 치우고 잘 거 생각하니까 까마득하네요. 치우고 씻었더니 두 시가 넘었습니다. 차에 왔습니다. 여러분 덕에 백 일까지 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